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멍TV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친구와 함께 또 영상을 찍을 건데요. 저번엔 제가 기현이와 함께 찍었었는데요. 오늘은 얼음새우킹인 태욱이를 모셨습니다. 하나, 둘, 셋! 초대해야겠네요. <laughs> 초대했어.
음,
자, 전 본보하죠.
비밀번호.
비밀번호 111. 오케이, 들어왔네요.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하고 모비즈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우가 파면에. 오케이. 아, 맞다. 제가 어제쯤 올린 그 솔플을 한번 보시면요. 제 진짜 실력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우가, 너도 내 유튜브에서 솔플 한 거 있거든?
응? 응.
그 뭐지? 역대급 솔플 하면은 내가 찍은 거 있어. 그거 보면은 나 엄청 잘, 근데 렉이 너무 심하네.
아,
뭐야. <laughs> 잠깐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초보라서.
저도 초보예요. 90렙 초보.
이해 좀 해주세요.
아니, 렉, 뭐, 대기실에서는 렉이 안 걸리네. 돌진한다. 어차피 내가 돌진해서 죽어도 네 fireman이니까 다 잡을 수 있지?
응.
오케이. 믿을만해.
뭐라고?
믿을만해. 솔직히 기현이가 레벨을 더 높여도 저는 그 태욱이가 좀 더 잘하는 것 같긴 해. 진짜. 뭐야.
게임 해?
아, 잠깐만. <laughs> 아니야, 숙임하지 마. 너의 진짜 실력을 보여줘. 시청자분들에게 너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면 내 구독, 아니야. 너의 응?
게임 했는데.
<laughs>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우리 너무 못하는데? 안 되겠다. 내가 메딕 해야겠다. 그래.
님, 정훈아,
아, 90렙 메딕이면, 뭐야, 렉.
F3 못하죠?
어?
F3.
F3? 이따 좀 할게.
네.
나 F2가 제일 좋아.
예티는 제 친구예요.
맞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내가 혼자 그 아수라까지 가본 적이 딱 두 번이 있는데. 뭐야, 나 왜 안 싸줬어?
헤어져 빌릴게.
렉.
난 뭐 공격을 안 해도 되겠는데.
오우! <laughs> 안 다겠지? 안 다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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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돌진인가? 아니군. 뒤에 좀비 온다! 자, 오, 렉이 심하네. 빠좀이다, 빠좀. 메디 공격력이 은근 세.
응.
오, 헛. 피해. 헛. 뭐야. 오, 렉 걸렸어. 그치?
그러니까요, 나도.
아니, 무덤이 안 생기고 좀비 그대로 있는데 그거 무통이래.
그러니까.
아, 난 진짜 좀비고에서 제일 싫은 게 샌드야.
야, 지금 나 죽을 뻔했어. 지금 좀비가.
그래? 괜찮아, 내가 있잖아.
그래도 안 죽어.
아, 나 샌드가 제일 싫어, 진짜.
이거?
어, 뭐야. 안 돼, 태우기가 죽었어요.
아. 어?
어, 뭐야, 나 썼는데? <laughs> 뭐야, 렉 걸렸어. 너 지금 나 관전을 못하겠다.
나라도 간다.
야, 빨리 가.
아, 잠깐만, 이거 안 켜져.
아, 렉이 이거.
되게 심하네요.
네. 난 샌드가 제일 싫어. 샌드 걸리면 계속 화나. 어.
잠만요, 이거 왜 그러지? 잠시만요.
잠깐만. 나도. 나 왜 시작을 해? 잠깐만. 아, 이거 렉, 아. <laughs> 잠깐만.
노메딕인데.
어?
노메딕.
Nomadic? 괜찮아. 나 가스 2개다, 지금. 원래라면은 32개여야 되는, 아, 렉 때문에 이거 공격을 잘 못하겠다.
하트 16개 5개. 아,
아, 렉 진짜 심하다.
너도?
아니, 뭐.
아!
아, 렉 걸리는데 나 혼자 체어를 어떡해. 체어가 근접인데. 아, 렉 진짜.
돌진 가?
쓰김 해라.
아니야, 돌진. 자, 돌진. 어머! 야, 아니야, 우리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하자.
응.
오케이, 나가, 나가, 나가.
그럼 나가요.
잠만. 야, 자유 좀 바꾸자. 자유 4로 바꿔.
응.
오케이. 내가 좀,
자유 몇이라고?
자유 4. 잠깐만. 들어와. 따라와, 지금. B번 1. 난 그냥 틴너만 하면 되니까.
야, 전화 꺼야 되겠는데?
아, 정말 렉 걸린다. 여보세요? 오케이, 너 들어왔어. 너 엠블럼 아직도 그거네. 야.
응?
이제야 너 목소리가 커졌다.
응?
너 목소리 이제 커졌어.
어.
안녕하세요.
잠순이?
아니야, 아까 움직였어. 야, 나랑 엠블럼 똑같다. 이 엠블럼 하기 어려운데, 나한텐.
아, 아직도 이건데.
현충해? 안녕하세요.
아니야.
안녕하세요. A, B, C. 시작. 크크크. <laughs> 지도복식. 이 사람 현질러 같은데? 스킨 보면은 이거, 오, 이것도 있네. 액션이 없는 얼음새우킹. 하투하투.
뭐야. 야, 펫이 너, 안녕하세요. 잠깐만, 몇 레벨이야, 이 사람. 로니, 오케이. 안녕하세요. 뭐야, 나갔어. 이러면 또 이지를 바꿔가지고. 아니야, 잠깐만. F3 가자. 아, F3이지. F3. 되냐? 가자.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가자. 가더라. 가더라.
야, 나 이거 하다가 이거 꺼질 수도 있는데?
아, 그거 나도 그거 꺼질 때 있어, 갑자기.
응, 그러니까 니처럼. 나도. 이랑 똑같이.
응. 잠시만.
하나 꺼? 하나 꺼?
야, 우리 스킵하면 안 돼.
왜?
아니, 그래야지. 뭐야.
나 했는데.
아, 나 실수 스킵했. 너 뭐해?
아니, 나 이거 꺼졌어.
그래? 아, 나 렉, 와, 렉, 아, 렉, 그래.
야, 우리 보이스톡으로 하자.
보이스톡?
내가 할게.
오케이.
잠시만요, 저는 좀.
아, 진짜 렉.
아, 전화 끊어라.
오케이. 내가 끊을게.
응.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요. 렉이 너무 많이 걸리네요. 아, 진짜 이렇게 움직이면은, 진짜, 이게. 아, 히어로즈도 렉이 걸리니까. 나갔네? 왜 나갔지? 다 초대. 여러분들, 제 친구 잘하죠? 이게 바로 콤비. 패드 이름도 바꾸고 싶다. 빨리. 보이스톡을 걸면 초대를 하겠습니다. 알레. 오케이, 보이스톡이 왔네요. 여보세요.
야.
오정훈.
어? 초대, 왜?
저기요?
초대해? 야, 초대해? 팬 먹이 주고요. 야, 초대할게. 여보세요? 잠시만요. 아, 저만 빨래하고 있어서 소리가 안 들려요. 야, 초대할까?
아니, 오정훈.
왜? 잠깐만요. 아, 이게 보이스톡이 잘 안 되나? 어쩔 수 없는 김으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강퇴할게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전화가 왔네요. 야, 여보세요?
저기요?
왜?
오정훈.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끊어요? 저기요. 왜 끊어요? 좀비고 합시다요. 아처 왜 해요? 공부할 거예요. 전화하세요. 빨랑 하세요. 아, 진짜 정말. 초대할. 여보세요?
여보세요.
정아, 유튜브 찍고 있어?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나가가지고.
아, 괜찮아요? 하자.
네.
태우가 이따가 그러면 이렇게 하자.
뭐?
이따가 한 개 더 찍자, 유튜브.
오케이.
어?
응.
숨바꼭질.
뭐, 광장?
어. 광장에서 숨바꼭질. 그거 인기 많던데. 그때 기현이랑 찍을 때도 인기 많았어, 그거. 근데 렉이 너무 많이.
술래야, 순박이야?
어?
술래잡기 할 거야, 순박할 거야?
숨바꼭질. 술래잡기 못해.
아, 계속 꺼져.
그래? 나 혼자 해볼게. 어, 렉. 근데 나 혼자도 못하겠다, 렉 걸려서. 자, 여기 경계선이 있어요. 봐봐요. 한 칸 앞으로 가면 진격이 울립니다. 아, 한 칸 더 앞으로.
아니, 씨.
여기입니다. 헛, 겹칠 땐? 오케이. 네가 스턴 걸어. 아, 맞다.
응.
노매딕이지? 나 왜 이렇게 자신감 있게 하냐? 겹치도록, 아, 너무 늦었다. 오케이, 나이스. 잠시만. 액션 한번 써주고. 어, 이걸 안 맞은다고? 어! 까하. 빠하. 빠하. 걔 네가 빠 좀, 아, 눈 좀 맡아. 어허. 아, 렉 너무 심해.
이도? 잠깐만.
어? 헛. 으흐, 짜,
정말 미안해. 죄송합니다.
아, 또 렉 걸렸어. 아, 진짜. 아니, 구출모드 출시된 거, 되고부터 렉이 좀 걸려, 그치?
응.
구출모드 출시되니까 렉이 더 심해졌어. 오케이, 나이. 헛, 바이로, 헛. 아, 너 너무 늦었어. 뒤에 맡아.
야, 보스 거의 죽이러 가야지.
미보?
어.
오케이. 어차피 이지니까. 오케이.
준비 따돌리기.
눈 좀 처치. 근데 눈 좀 한번 더. 야, 뭐해!
뭐야?
아니, 갑자기 왜 거기로 가는데? 팀 킬 지리죠?
아, 죄송합니다.
팀 킬 대박이죠? 야, 돌진 한번 갈게.
응.
새거로 돌진, 뭐야. 아, 아니구나. 렉인 줄. 뭐야, 나 방금 펫이 떴는데? 뭐지? 이상한 펫 뭐. 야, 너 지금 나 구경만 해.
응.
야, 잠깐만, 너 가만히 있어봐, 지금. 야, 이제 와. 봐봐. 나 이거 완전 연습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돼. 아니. <laughs>
일부러 죽지.
뭐야, 렉. 뭐야, 한 마리씩 죽네. 아니, 렉 쩐다. 어쨌든 돌진할 거예요. 죽더라도. 백으로 돌진 너무 어려워요. 잠깐만. 아니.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알겠지?
아니.
아, 왜? 이따 또 찍으면 되잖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 거고요.
네, 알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야, 너 펜 옆에 있어, 내 펜. 강추할게. 펜 옆에 있으라고, 펜! 자, 이렇게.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네. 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네.